캐나다 오래 살아도 적응 안 되는 것들.
공중 화장실이 다 뚫려 있음. 마약하는 거랑 음란행위 방지한다고 이렇게 설계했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 일 보는 거 다 보여서
어, 이거 밑에 다 뚫려 있어. 이거 있어.
킹받고 가끔 안에서 싸고 있으면 사람들이랑 눈 마주칠까봐 나오던 것도 다시 들어갈 지경.
심지어 저기 틈이 존나 넓어서 눈이 마주쳐요, 여러분들.
나오던 것도 눈 마주치면 다 보여서 킹받고
이 화장실 문틈 있잖아.
가끔 안에서 싸고 있으면 사람들이랑 눈 마주칠까봐 나오던 것도 다시 들어갈 지경이.
아, 근데 존나 웃긴 거 뭔 줄 알아? 학교도 저렇게 돼 있어. 그래서 고등학교 때 누가 똥 싸잖아요? 그러면 남자애들 파티예요, 그날. 누가 야, yo, fuck man, yo, I gotta go take a shit 이러면서 막 화장실 들어가잖아. 기다려. 변기에 이제 가서 바지 내린 거 확인해. 그럼 복도 나가서 Tyson's taking a fucking shit 이러면 다 같이 몰려 들어가가지고 화장실 기어 올라가가지고 똥 싸는 거 구경하고 위에다가 물 뿌리고 휴지에다가 물 적셔가지고 걔 앉아있는 거 천장에다가 존나 던져. 휴지 폭탄. 내 변비의 시작은 거긴 것 같아. 저는 단 한 번도 고등학교에서 똥 싸본 적 없어요.